마음을 편하게 해주는 힐링 영상과 음악. 힘들고 바쁜 일상 속에서 감정적인 안정을 찾는 것은 중요합니다. 마음을 편하게 만들어주고 스트레스를 해소할 수 있는 방법 중 하나는 힐링 영상과 음악을 감상하는 것입니다. 힐링 영상은 아름다운 자연 풍경, 동물들의 귀여움, 청량한 물소리, 그리고 명상 등으로 이루어집니다. 이러한 영상들을 감상하면 마음이 편안해지고 긴장이 풀리며 자연과 함께하는 시간을 느낄 수 있습니다. 또한 힐링 음악은 소리의 공명이 마음의 평화를 가져다주는 특별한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. 자연 소리나 피아노, 플루트 등의 악기로 연주되는 음악들은 스트레스를 줄이고 안정감을 느낄 수 있게 해줍니다. 힐링 영상과 음악을 결합하여 감상하는 것은 충격과 긴장으로 가득한 일상에서 벗어나 마음을 편안하게 만들어주는 좋은 방법입니다. 특히 요즘은 인터넷을 통해 다양한 힐링 영상과 음악을 찾아볼 수 있어 편리합니다. 집에서도 휴대폰이나 컴퓨터를 통해 접속하여 힐링 영상과 음악을 감상할 수 있으며 스트레스를 해소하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얻을 수 있습니다. 평소에 본인에게 마음의 안정이 필요하다면 힐링 영상과 음악에 충분한 시간을 할애해 보세요. 마음을 편하게 해주며 힘들었던 일상을 잠시 잊을 수 있는 좋은 방법입니다. 영상을 보면서 마음과 몸을 편안하게 하고 음악을 들으면서 긴장을 풀어보세요. 그러면 더욱 행복하고 건강한 삶을 즐길 수 있을 것입니다.